안녕하세요. 모닝빵입니다. 다들 바쁘시니 짧게 말씀드릴게요. 올해 칠월 일일부터 스트레스 DSR 삼 단계가 시행됩니다. 대출 받으실 분들은 꼭 알고 계셔야 해요. DSR 들어보셨죠? 내가 갚아야 할 원금과 이자가 연소득의 몇 퍼센트를 넘지 않게 대출 한도를 제한하는 제도예요. 보통 사십 퍼센트가 기준이죠. 그런데 스트레스 디에스알은 한 발 더 나갑니다. 지금 금리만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금리가 오를 것까지 예상해서 대출 한도를 줄이는 방식이에요. 지금은 은행 주담대, 신용대출, 이금융권 주담대까지만 적용되는데요. 이제는 이금융권의 모든 가계대출에도 확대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금리 반영률도 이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강화돼요. 한마디로 대출 한도가 더 줄어든다는 거죠. 예를 들어 연봉 일억인 사람이 사 퍼센트 변동금리로 삼십 년 만기 대출을 받는다면 지금은 육억 칠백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칠월부터는 오억 팔천칠백만 원으로 줄어들어요. 이런 규제 강화 전에는 항상 대출 수요가 몰립니다. 신규 대출뿐 아니라 금리 낮은 상품으로 갈아타려는 수요도 같이 늘죠. 스트레스 DSR 삼 단계는 칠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구체적 내용은 이달 중 발표 예정이에요. 대출 계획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꼼꼼히 준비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끝.